안녕하십니까. 시장 읽어주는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일봉 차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이때 오랜만에 슈팅이 나와줬죠. 오랜만에 이 부분 같은 경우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그렇죠. 유럽에서 렉키로나주의 어느 정도의 롤링 리뷰, 그러니까 긴급 사용 승인에 대한 어느 정도의 심사를 본격 착수했다라고 밝히면서 자, 이렇게 슈팅이 나와줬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거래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빨간 봉 대신해서 파란 봉이 나와줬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자, 긍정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지지 라인을 우리는 계속해서 지키려고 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죠. 조금 더 넓게 보자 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쨌든 이 라인을 지금 형성하면, 형성함에 있어서 버티려고 하는 힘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그쵸? 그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라인을 버티려고 한다라고 봤을 때는 유럽에서의 어느 정도의 본격적인 심사가 시작된다라고 하면 슈팅이 나와줬어요. 근데 우리는 아직 하나가 더 남았잖아요. 미국. 그렇죠? 애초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그룹들은 유럽, 미국에 대한 그런 긴급 승인 여부에 따라서 매출적인 부분도 유의미하게 성장할 것이다 라는 것은 계속해서 리포트 기사 나와줬습니다. 그렇다면은 공식적인 공시가 나와준다 라고 한다라면은 미국에 관련된 건 아니면은 유럽에서 승인이 났다, 그런 결과물이 나와준다라면 여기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머리를 들어줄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있다. 왜냐? 렉키로나주라는 이 모멘텀이 아직까지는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 이제 시작이니까. 전 세계적에서 세 번째, 세 번째 치료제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미 십만 명 물량 가지고 있어요. 자, 십만 명 물량 가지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연구 개발비, 임상 비용 들어갔기 때문에 어닝 쇼크를 시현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어닝 쇼크, 쇼크. 자, 그 부분은 신약을 개발하거나 아니면 어떤 제품을 개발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연습생을 데뷔시키는 그 투자, 다 투자라는 거죠. 이렇게 빗대어서 얘기해 볼 수도 있겠죠. 왜냐? 미래를 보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닝 쇼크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는 보여줬잖아요. 기-, 국내에서 긴급 승인 났잖아요, 여러분. 임상 효능까지 해서 그 부분 우리는 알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도 보시면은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네요. 반대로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세를 보여줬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금일 같은 경우에 지금 어느 정도의 이 라인을 지지해주려는 영향을 가져가 주지 않나. 보시면은 수급적인 부분 최근 삼 거래일 연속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자, 외국인은 자, 전거래일 빼고는 최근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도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라인을 어떻게든 꼬리 만들어주면서 버티려고 하는 힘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이 부분 우리는 참고해야 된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이렇게 단기간에 이때 과열 보여줬을 때 있죠. 이만큼의 움직임을 다시 반납할 것이냐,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어요? 이 부분 쉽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 수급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렉키로나주의 수출에 의한 매출 성장을 비롯해서 트룩시마, 램시마 에스씨까지도 또 휴미라 바이오시밀러까지도 얹어준다라고 봤을 때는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매출적인 부분에서 일단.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볼 때 유의미하게 성장한다라는 것은 컨센 기준에 나와 있다 이거죠. 이십 년 일조 육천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조, 이십이 년 삼조. 이게 그냥 아무리 컨센 기준이지만 뭐 거짓말하는 뭐 허위 통계로 인한 컨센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그 부분까지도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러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성장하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십구 년도 대비해서 성장한 이후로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린 참고할 수 있겠고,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자, 사백 원대에서 천팔백 원, 이천 원, 삼천 원까지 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이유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 매년 어떻게 됩니까? 새로운 신약 발표하겠다라는 포부 가지고 있고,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그것까지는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피이알 같은 경우에도 육십구 배에서 서른여섯 배까지 낮아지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비피에스도 만 원대에서 결국에는 이만 원대 돌파해 줍니다. 이 부분까지도 우린 참고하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함께 알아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주가 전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전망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기 전에 강남선비님 수익인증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남선비님 수익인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디서부터 어디를 얘기해야 될까요? 정말 많은 수익인증이 올라와줬는데요. 일단은 이월달 한 해, 한 달 동안 사백삼십만 원 수익 보신 분을 확인할 수 있겠고, 자, 일월 일일부터 이월달까지 오천육백만 원을 비롯해서 알체라 육 퍼센트 상승, 네이버, 한국콜마, 네이버 삼십이 퍼센트 상승했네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월 한 달 동안 오백만 원 가량 수익 챙기신 분 확인할 수 있겠고, 이분은 사백만 원. 그리고 일진머티리얼즈, 유나이티드 제약, 센트랄모텍, 빅히트, K사인, 빅히트 또 빅히트 있네요. 센트랄모텍, 이렇게 추천주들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육일 브이아이피방 추천주였던 센트랄모텍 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또한 이십오일날 추천드렸던 휴스틸 같은 경우에도 육 퍼센트대까지 상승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빅히트도 추천드렸었는데 칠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월, 일월을 비롯해서 오늘 하루 동안도 수익 챙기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강남선비님 브이아이피 가입 안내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개월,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서비스로 진행되고요. 일 개월 삼십삼만 원, 이 개월 사십사만 원, 사 개월 칠십칠만 원, 육 개월 구십구만 원 서비스다라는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바로 가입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는 삼성전자, 엘지화학, 삼성전기, 삼성화재, 코덱스 레버리지가 이름을 올렸고요. 코스닥에서는 씨젠에이치엘비, 제이와이피엔터테인먼트, 셀트리온헬스케어, 이오테크닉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먼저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인이 삼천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기관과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고 있네요. 올 한 해 계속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예고되고 있는 가운데 최소 이십이 년까지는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함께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엘지화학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천사백오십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국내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급등을 보여주면서 지난 일월 글로벌 전기차 시장 확대로 이차전지 배터리 시장 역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성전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외국인이 사백팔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반도체에 공급하는 역할적 층 세라믹 콘덴서의 가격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삼성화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삼백팔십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가장 크게 최근 들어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는 건강보험 간편한 삼삼오 다시 일 유병장수를 출시했다라고 밝히면서 이 삼삼오 숫자의 의미는 삼 개월 내에 입원 수술 재검사 필요 소견 여부, 삼 년 내 입원 수술 여부, 오 년 내 암 진단 입원 수술 여부이다. 이에 확인사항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누구나 보험에 가입하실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코덱스 레버리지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외국인이 이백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씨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백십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최근 사 거래일 연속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씨젠 같은 경우에는 최근 뭐 어닝 쇼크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그에 따른 하락세를 보여줬다, 어느 정도의 조정 구간을 거쳤다라고도 확인할 수 있겠고, 또한 증권가에서는 이제는 충분한 조정 기간을 거쳤다, 다시 올라와 줄 이유가 있다 라고 밝히면서 앞으로의 실적 모멘텀까지도 얘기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사 거래일 연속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치엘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백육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가장 큰 이슈로 꼽자면은 허위공시 논란이 있을 것이고, 자, 또한 가장 가까운 이슈라고 뽑자면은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결정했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의 수급이 들어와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외국인이 팔십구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최근 기사로 꼽자면은 신인 가수인 니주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한다라고 밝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한 소속 가수인 투피엠도 올 한 해 안에 컴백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이 칠십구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그룹들을 같이 통틀어서 얘기할 수 있겠죠. 최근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렉키로나주가 유럽 진출에 임박했다라는 이슈와 공시가 나와주면서 그에 따른 수급이 들어주고 있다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오테크닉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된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주고 금일 칠십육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이오테크닉스는 앞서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주로 우리는 볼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이십이 년까지 예고되고 있는 가운데 그 따른 부품 관련주들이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줬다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알아봤고요. 강남선비님 수익 인증 한 번 더 보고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일일부터 이월 마지막 장까지 보시면은 손익은 한 이백육십만 원가량 되시는데, 보시면은 거의 빨간불이 너무 거의 매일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 그 말은 즉 선비님과 함께 하면서 매수를 잘 하셨고 매매 잘 하셨고 매도까지 잘 하셨다. 그러면서 추천주와 함께 이렇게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는 함께 할 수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플러스로 성청오토텍, 센트랄모텍, 빅히트 백만 원, 사만 원, 육십구만 원, 그리고 케이씨씨글라스 이 퍼센트, 남화산업 사 퍼센트, 티에스아이 일 퍼센트, 센트랄모텍 삼 퍼센트, 코덱스 레버리지 사 퍼센트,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금일 육만 칠천 원을 비롯해서 십삼만 원, 십오만 원, 또한 에스케이하이닉스, 금호석유, 씨제이이엔엠까지 좋은 모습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날 추천드렸던 케이씨씨글라스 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까지도 우리는 확인하면서 자, 선비님 수익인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플러스적으로 강남선비님 VIP 가입 안내 한 번 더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개월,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서비스로 진행되고요. 일 개월 삼십삼, 이 개월 사십사, 사 개월 칠십칠, 육 개월 구십구만 원 서비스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바로 가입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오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에는 삼성전자, 코덱스 레버리지, 삼성전기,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가 이름을 올렸고요. 코스닥에서는 녹십자, 랩셀, 메드팩토, 제이와이피엔터테인먼트, 메디톡스, 원익 아이피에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먼저 코스피 기관 순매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이천백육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쨌든 국내에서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주도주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최소 이십이 년까지도 지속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줬다 확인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코덱스 레버리지 만나보도록 할게요. 기관이 칠백오십억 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삼성전기 만나보도록 할게요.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사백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자, 반도체에 공급하는, 그러니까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반도체에 공급하는 엠엘씨씨의 가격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줬다 확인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삼백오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예상보다 빠른 메모리 반도체 가격 반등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 분기 실적 눈높이가 올라가고 있으며 올 일 분기 영업이익이 일조 원, 연간 영업이익이 십조 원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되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포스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계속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 금일은 이백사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포스코는 올해 친환경 철강 솔루션을 앞세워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에 따른 철강 수요 위축 등 각종 리스크를 헤쳐나갈 것으로 계획하면서 기대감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통한 공정 최적화 및 친환경 제품 확대 등으로 철강 산업의 경제에서 우위를 확보하고 발전 가능성이 높은 차세대 사업을 집중 육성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코스닥 기관 순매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녹십자 랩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칠십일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녹십자가 미국에 세운 세포치료제 전문기업인 아티바 바이오테라퓨틱스가 천삼백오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다라고 최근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줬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고, 지씨 녹십자 랩셀과 아티바는 앞서 지난달 미국 제약사 머크의 최대 이조 원대 규모의 항암제 기술 수출에도 성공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메드팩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육십오억 원 수급을 비롯해 최근 오 거래일 연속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메드팩토는 이달을 기점으로 주가 상승을 위한 모멘텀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고, 첫 시장은 미국 암학, 암학회가 될 전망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는 사월 구일과 십사일에 개최되는 에이에이씨알에서 세 건의 연구 성과를 공개하면서 췌장암 대상 병용요법 전임상 결과와 신규 후보 물질인 비에이지 투 표적 항암 항체 의약품 디알에이케이 원 표적 의약품에 대한 연구다. 오는 십일 초록 공개가 이뤄질 예정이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줬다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오십육억 원, 외국인이 팔십구억 원으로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기사에서 소속 가수인 니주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플러스적으로 소속 가수인 투피엠이 올해 컴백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팬덤의 움직임이 가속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메디톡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금일 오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가장 최근 나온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보툴리눔 톡신 제제에 대한 국가 출하 승인을 받은 영향으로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죠. 마지막 탑 파이브로 원익 아이피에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이 사십삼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수혜업체 일 순위로 꼽히는 원익 아이피에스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메모리와 비메모리 생산에 사용되는 장비 매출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비메모리 반도체 수요도 높아지면서 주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전망을 비롯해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삼월에도 여러분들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시장 읽어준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이었습니다.